아, 집에 가서 뭐 먹지? 뭐지? 들켰네? 자, 이제 내가 다시 사라져 볼게. 하나, 둘, 셋, 뿅! 그냥 앉고 있어야겠다. 드로키! 갑자기 야습을 하다니. 공격을 하겠다. 미사일 총이 없잖아, 이거. 잠깐만, 이거 미사일 총 없는데, 이거 큰일 났는데? 까꿍! 망했는데? 위, 아, 살려줘! 다스맨 살려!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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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이게 좀, 도망가! 뭐야? 응? 도미레. 어디서 신성한 구해, 응? 여기에서 공격하려고 해. <clears throat> 포켓몬한테 어차 맞게 생겼는데? 너 일로 와봐. 뿅! 쿡쿡. 찾으면 찾기만 해봐. 발차기로 날려보내 수다래. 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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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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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타. 어우, 이제 집에 왔네. 어우, 자야겠다. 아니, 왜 이렇게 코골이가 너무 심한 거 아니냐. 코골이 이제 그만 들어. 망치. 어이, 진짜. 코골이 하면 잠옷이야? 아, 진짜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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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.
야, 타티야. 왜? 근데 우리만 업그레이드하지 않냐? 타카만 업그레이드했어? 그렇네. 너의, 타티야. 그거 펄기아의 꼴이야. 응? 아, 뭐야? 아, 잠깐, 아이고. 그거 아니었어? 악어젤리인 줄 알고 먹었는데. 그는 악어젤리도 있냐? 있어. 어때? 이게 맞냐? 근데, 누가 내 점을 깨? 벌기아의 공간 절다! 어망의 자야에 도망가! 크크. 아우, 잠이나 자러 가야겠다. 쾅쾅쾅쾅쾅. 업글시켜줘, 제발. 야, 타카. 너는 업글해서 부럽다. 어때? 야, 타스, 타티, 너희들 좀 업글하고 다녀. 아이, 근데 언제 우리 인형 언제 출시한대? 야! 어! 야, 뭔 소리야. 우리 인형 아니고 그냥 그거잖아. 우리, 그거 이름 뭐였더라? 오래 생각하지 마! 아! 아트레이도 이타티 빰. 이러면 조회수 많이 나오는 거 맞지? 맞아. 그건 좀, 우리들끼리 싸. 뭐야? 아니, 너 요즘에 인기 많잖아. 아니, 요즘에 사이버노 꿈TV가 영상 많이 안 올려서 이렇게 됐다. 그거 사이버느 꿈이 바쁜 거고. 그거 인정. 근데 잠깐만. 야, 이거 있잖아.
야, 업타카 데리고 와봐. 오케이? 일로와, 일로와. 아우, 데리고 왔어. 아이고, 똑같은 게 맞나? 다른 게 코어랑 크기랑 다 다른 것 같은데. 그냥 다 똑같다고 해. 그냥. 너는 왜 언제 이로치 돼서? 그냥 이로치 하러 왔다. 어때? 안 멋있어. 내 친구 불러온다. 그래라. 어차피 친구, 어차피, 응? 전설의 포켓몬은 딱 한 마리밖에 없는데. 인정. 전설의 포켓몬은 한 마리밖에 없거든. 우린 좀 잘. 친구 데리고 왔는데? 화른정정. 오위. 자, 이제부터 우리들의 크기를 한번 재볼게. 자, 1위부터 꼴등까지 있어. 한번 봐보자. 하나, 둘, 셋, 얍! 우리들이 1등이 함께. 크크크크크크. 부산 언어 왜 써? 그러다 우리 사투리 영상 내. 응?